아, 듣기로는 지방령이 있을 것 같은. 동기 씨 똥말이에요?
약간 마렵긴 한데, 아니 그건 아니고 요즘 샘 씨랑 같이 일해서 그런가 막 뭐가 보이는 것 같단 말이에요.
나도 안 보이는데 무슨.
어? 왜 이래?
안 보여?
귀신 잡으러 오신 분들 맞으시죠? 저희 엄마가 집에 뭐가 껴서 성적이 안 오른다고 부르신 것 같은데 삼수생인데 왜요?
재수생이세요? 삼수생? 아니 저도 한 번은 해봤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, 동규 씨. 이게 집에 눈치가 보이거든. <gasps> 꿈을 향한 당신의 도전, 리스펙. 죄송합니다.
제발 제 공부에 방해 안 되게 조용히 좀 부탁드릴게요.
진짜 큰일 난 게 뭔 줄 알아요?
왜요?
나 진짜 똥 마려워요.
아이씨, 더러워.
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나온다.
하지 마. 아, 좋아.
저기요!
동규 씨! 당신이 저 삼수생의 마음을 알아? 난 알아.
조용히 좀 합시다.
동규 씨, 미안해요.
아니, 세빈 씨 같이 장난쳐놓고 왜?
아니, 화내니까 내가 뭐 너무 무서워가지고.